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공유해 주신 미국 화폐 역사 분석 자료, 이걸 가지고 미국 달러 이야기를 좀 깊게 파헤쳐 볼까 합니다.
네, 그 식민지 시대의 혼란 속에서 시작해서 지금의 세계 기축통화가 되기까지 그 과정이 참 흥미롭죠.
맞습니다. 핵심적인 그 변화의 순간들 같이 짚어보시죠.
이 이야기에서 사실 제일 재밌는 부분은 그거 같아요. 그 강력한 중앙 시스템, 이걸 원했던 해밀턴하고 또 한편으로는 권력 집중을 좀 우려했던 제퍼슨, 이 두 시각이 계속 부딪혔다는 거예요.
아, 그 해밀턴 대 제퍼슨 구도요?
네. 그 대립이 미국 통화제도의 어떤 굴곡을 계속 만들어 왔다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보면서 느낀 건데 어떤 패턴 같은 게 있더라고요. 위기가 오면 꼭 그 다음에 개혁이 따라왔다는 점이요.
맞아요. 순탄하게 발전했다기보다는 오히려 혼란이나 뭐 1907년 공황 같은 그런 위기가 연방준비제도 같은 시스템을 만들게 된 계기가 됐죠.
심지어 J.P 모건 같은 개인이 나서서 금융 시스템을 구해야 했던 사건도 있었고요.
그렇죠. 그게 역설적으로 아, 중앙 시스템이 꼭 필요하구나. 이걸 보여준 셈이죠.
자, 그럼 그 정말 혼란스러웠다는 초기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1600년대부터 한 1860년대까지요.
아, 그 시대는 정말 네, 말 그대로 혼돈이었죠. 일단 영국 화폐가 부족했어요. 식민지에서는. 그래서 스페인 은화, 이걸 그냥 사실상 표준처럼 썼고요. 매사추세츠 같은 데서는 자체적으로 소나무 실링 이런 걸 만들려고 시도도 했었죠.
그러다가 독립전쟁 때 그 콘티넨털 노트라는 걸 발행했잖아요. 최초의 통일 지폐라고.
네. 근데 그게 담보가 없었어요. 너무 많이 찍어냈고 결국 어떻게 됐냐면 그냥 휴지 조각이 됐습니다.
콘티넨털만큼 가치 없다 이런 말까지 생길 정도였다면서요.
네. 심지어 영국군이 위조 지폐를 막 뿌리면서 불신은 더 커졌고요. 이게 나중에 사람들이 아, 중앙은행 같은 거 만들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게 된 하나의 배경이 되기도 했어요.
건국 초기에 해밀턴은 중앙은행을 강력하게 밀어붙였지만 결국 제퍼슨 쪽의 반대로 제1차 미국은행은 오래 못 갔죠.
그렇죠. 20년 만에 문을 닫았으니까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중앙통제가 없는 이른바 자유은행 시대가 열린 겁니다. 주 정부가 그냥 인가해준 은행들이 막 생겨났죠.
얼마나 많았나요?
와, 그 자료 보면 1,500개가 넘었다고 해요. 거기서 발행된 은행권 종류만 해도 9,000가지가 넘었다고 하고요.
9천 가지요? 아니, 그럼 뭐가 진짜 돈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요. 위조 지폐가 너무 많아서 톰슨 은행권 리포터라고 이게 진짜 돈인지 가짜 돈인지 알려주는 안내서까지 나왔을 정도예요.
이야, 정말 극심한 혼란이었네요.
네, 근데 이 혼란이 역설적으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뭔가 중앙에서 통제를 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모두가 느끼게 만든 거죠.
자, 이런 초기의 혼란기를 지나서 남북전쟁이라는 큰 사건을 겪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뭔가 좀 통일된 모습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을 것 같은데요. 1861년부터 1913년까지죠.
네, 남북전쟁이 또 하나의 큰 전환점이었어요. 북부 연방정부가 전쟁 자금을 마련하려고 그린백이라는 걸 발행합니다.
이게 법정 불안지폐였어요. 그러니까 금이나 은으로 바꿔주지 않는 돈이죠.
아, 그린백. 링컨 대통령 초상화가 들어갔다고 하던데요.
맞아요. 연방정부의 권위를 좀 보여주려는 의도도 있었겠죠. 근데 전쟁이 끝나고 나서는 다시 이건 금이나 은 같은 귀금속에 연동시키려고 시도를 해요.
그게 또 쉽지 않았겠네요.
네, 문제가 또 생겼죠. 금이랑 은 둘 다를 기준으로 삼는 복본위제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엄청 불안정했어요.
그레샴의 법칙 같은 건가요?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
정확합니다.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에서 금이 막 쏟아져 나와서 금 가치가 떨어지면 사람들이 가치가 더 높은 은화를 꽁꽁 숨겨버려서 시중에서 은화가 사라져버리고요. 반대로 네바다에서 은광이 발견돼서 은 가치가 떨어지면 이번엔 금화가 사라지는 거죠. 아주 골치 아팠어요.
그래서 결국엔 하나로 정해야 했겠군요.
네, 오랜 논쟁 끝에 1900년에 결국 금본위제를 공식적으로 채택합니다. 금을 유일한 기준으로 삼기로 한 거죠.
근데 이 결정에 반대하는 사람들도 많았다면서요. 특히 농민이나 빚진 사람들?
엄청났죠. 당시 농민이나 서민층, 채무자들은 은을 화폐로 계속 쓰자고 주장했어요. 이게 자유은화화 운동인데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큰 이슈였습니다.
그 유명한 오즈의 마법사 이야기가 사실은 이 금본위제 노란 벽돌길랑 은본위제 원작의 은구두 논쟁을 풍자한 거라는 해석도 있잖아요.
네, 그런 해석이 있을 정도로 당시 통화정책이라는 게 그냥 경제 문제가 아니라 계급 간, 지역 간의 심각한 갈등 요소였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다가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죠. 1907년 금융공황.
맞습니다. 샌프란시스코 대지진 여파도 있었고 영국이 금리를 올리면서 미국에서 자본이 빠져나가고 금융 시스템 전체가 거의 마비될 뻔했어요.
이때 중앙은행이 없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결국 누가 나섰냐면 거물 금융가인 J.P 모건이 개인 자금이랑 영향력을 동원해서 간신히 시장을 안정시켰어요.
와, 개인이 국가 금융 시스템을 구한 거네요.
네. 이 사건으로 아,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제대로 된 중앙은행 시스템이 꼭 필요하다는 공감대가 확 형성됐고 이게 마침내 연방준비제도 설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드디어 현대적인 금융 시스템의 틀이 갖춰지는군요. 자, 그럼 1913년부터 브레턴우즈 체제가 무너지는 1971년까지 달러가 세계 무대의 주인공으로 떠오르는 시기를 살펴보겠습니다.
1913년에 연방준비제도, 줄여서 Fed가 출범하는데요. 재밌는 건 중앙은행이라는 이름을 일부러 피했어요. 대신 12개의 지역 연방준비은행으로 구성된 시스템을 만들었죠. 권력 집중을 우려하는 목소리를 의식한 거예요.
주요 효과는 뭐였나요?
일단 통화량을 좀 탄력적으로 조절하고 금융위기 때 은행들에게 돈을 빌려주는 최종 대부자 역할을 하는 게 목표였어요. 물론 이때까지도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겠다는 약속은 계속 지켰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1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미국의 위상이 확 달라지죠.
네, 그게 정말 결정적이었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전쟁으로 완전히 피폐해졌는데 미국은 오히려 전쟁 물자를 팔면서 엄청난 돈을 벌었죠. 최대 채권국으로 부상했고 전 세계 금의 상당 부분이 미국으로 흘러들어왔어요.
이게 달러 패권의 어떤 물질적인 기반이 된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그 힘을 바탕으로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인 1944년에 브레턴우즈에서 새로운 국제 통화 질서를 짭니다.
아, 브레턴우즈 체제. 이게 핵심이죠.
네, 여기서 달러를 세계의 기축통화로 딱 못 박은 거예요. 금 1온스당 35달러로 고정시키고 다른 모든 나라 통화는 달러에 고정시키는 방식이었죠.
IMF나 세계은행 같은 국제기구 본부가 워싱턴 DC에 있는 것도 다 이런 배경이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이건 그냥 경제적인 합의가 아니라 미국의 어떤 지정학적인 큰 그림하에서 만들어진 질서라고 봐야 해요.
근데 전쟁 직후에는 유럽이나 아시아에 달러가 너무 부족했다면서요?
네, 그걸 달러 부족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 미국이 내놓은 게 바로 마셜 플랜입니다.
유럽 부흥 계획이요?
그렇죠. 유럽이랑 아시아에 어마어마한 원조 자금을 제공했는데 중요한 건 그 돈으로 반드시 미국 상품을 사도록 연계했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달러가 자연스럽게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국제 무역의 필수 통화가 된 거군요.
네, 심지어 뭐 영화 로마의 휴일 같은 것도 현지 제작을 지원하면서 달러를 뿌렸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렇게 달러는 세계 경제의 혈액처럼 돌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달러의 황금기였네요. 하지만 영원할 수는 없었겠죠. 이 시스템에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1971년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불안 지폐 시대로 넘어가 보죠.
그 브레턴우즈 체제에는 사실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트리핀 딜레마라고 부르는데요.
트리핀 딜레마요? 그게 뭐죠?
간단히 말하면 미국이 기축통화국이니까 세계 경제가 돌아가려면 달러를 계속 공급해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미국은 무역 적자를 계속 내야 해요.
그렇죠. 달러가 밖으로 나가야 하니까.
근데 달러가 해외에 너무 많이 쌓이다 보면 다른 나라들이 미국이 가진 금보다 달러가 훨씬 많은데 정말 유사시에 금으로 다 바꿔줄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을 품게 되는 거죠.
아, 신뢰의 문제군요.
네. 결국 프랑스 드골 대통령 같은 사람들이 실제로 우리 달러 줄 테니 금으로 내놔라 하고 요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미국의 금 보유고가 계속 줄어들었죠.
버틸 수가 없었겠네요.
놀라운 건 그 금과의 연결고리가 딱 끊어졌는데도 달러의 힘은 오히려 더 강해졌다는 거예요. 이건 왜 그런 거죠?
그게 참 역설적인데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건 딱히 달러를 대체할 만한 다른 통화나 시스템이 없었다는 겁니다. 이른바 TINA, There is no alternative 상황이었던 거죠.
대안 부재.
네. 여전히 강력한 미국의 경제력, 다른 나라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깊고 넓은 금융시장, 그리고 막강한 군사력과 지정학적 영향력, 이런 것들이 금 없이도 달러의 가치를 뒷받침해 준 거예요.
그렇군요. 그래서 오늘날 연준의 역할이 더 중요해진 거고요.
맞아요. 현대 연준은 그냥 미국의 중앙은행이 아니라 사실상 전 세계 경제의 중앙은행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2008년 금융 위기 때 어땠나요? 양적 완화, QE라고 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찍어서 시장에 직접 풀었죠.
네, 그랬죠.
2020년 팬데믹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반대로 2022년부터 연준이 금리를 막 올리니까 어떻게 됐죠? 전 세계 자금이 순식간에 미국으로 빨려 들어가고 스리랑카 같은 여러 신흥국들이 외채 위기를 겪었잖아요.
아, 정말 워싱턴의 결정 하나하나가 바로 전 세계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군요.
네, 그만큼 달러와 미국 금융 시스템의 영향력이 막강하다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달러 역사를 아주 빠르게 한번 훑어봤는데요. 들어보니까 두 가지 점이 좀 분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역시 안정적인 경제를 위해서는 신뢰할 수 있는 중앙기관이 관리하는 통일된 화폐 시스템, 이게 정말 필수적이구나 하는 점이고요.
그렇죠. 그 자유 은행 시대의 혼란을 보면 명확하죠.
그리고 둘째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달러 중심의 국제금융 시스템이라는 게 굉장히 복잡하고 또 강력하다는 것. 그래서 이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해하는 게 결국 세계 경제를 읽는 핵심 열쇠가 되겠구나 싶습니다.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달러는 뭐 여전히 강력한 기축 통화죠. 하지만 동시에 미국 자체의 막대한 국가 부채 문제라든가 또 점점 세계 질서가 다극화되는 그런 흐름 속에서 장기적인 도전에 직면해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달러의 이야기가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거군요.
그렇죠. 아직 현재 진행형인 셈입니다.
자, 오늘 이 역사를 쭉 돌아보니까요. 끊임없이 위기가 변화를 만들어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여러 글로벌 경제의 압박들, 또 부채 문제들, 이런 상황 속에서 달러의 다음번 중대한 변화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그 변화를 촉발할 방아쇠는 무엇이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것이 오늘 저희가 당신께 던지는 마지막 질문입니다.